쓸쓸하던 그 골목을 당신은 기억하십니까? 지금도 난 기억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을 시작으로 이공이사 봄 대동제 무아지경이 약 삼 일간 진행이 되는데요. 여러분은 즐길 준비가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제작진은 올해 세 번째 축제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세 번 모두 여러분에게 축제의 들뜸을 방송해드린 것 같은데, 첫 번째 축제는 기대로만 가득한 신남을, 두 번째는 반가운 마음을 전해드리고 싶었는데 이번에는 신나지만 약간은 아쉬운 마음으로 전해드리는 것 같아요. 앞으로 저희가 즐길 축제가, 그리고 여러분께 신나게 소식을 전해드릴 기회가 몇 안 남아서 일이 아쉬운 걸까요?
수줍어서 말 못했나, 내가 싫어 말 안 했나, 지금도 난 알 수 없어요.
앞으로 삼 일 동안 재밌을 축제 생각에 기대가 되는 것도 맞지만 당장 다음 주부터 기말고사 기간이라 마냥 마음 편히 못 즐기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축제는 당장 오늘인데 아직 현실에 쌓여있는 일들로 붙잡혀 있진 않나요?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말로는 당장 이번 주부터 시험을 보는 분들도 있고 밀린 과제 때문에 축제를 짧게 즐겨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또한 아직 축제라는 것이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무정한 사랑만 이 밤도 나의 모든 것을 앗으려 하나, 철없던 사람만 오늘 밤도 내일 밤도 그리고 그 다음 밤도 영원히 난 기다립니다.
축제 기간이 된 만큼 왠지 모르게 기분이 붕 뜬 기분. 저만 그런가요? 비록 곧 기말고사라는 현실 때문에 걱정도 많지만 당장은 축제의 기대감 때문인지 별로 신경이 안 쓰이는 것 같아요. 현실로 돌아가기 전 마음껏 놀 수 있게 해방이 되어 자유가 된 기분이랄까요?
바닷가 왠지 그녀도 왔을까? 여기 저기 둘러보아도 부서지는 파도 소리만. 뚱보 아이스크림 아저씨 혹시 그녀를 보셨나요? 쭉쭉 빵빵 날씬한 다리 그녀 찾아주세요. 새까만 선글라스에
자유의 아이콘 하면 여러분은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전 아무래도 해리포터의 마스코트, 도비가 생각이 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현실에서 잠깐 도피를 하는 김에 도비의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도비와 함께 시작해볼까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자유를 찾을 저는 아나운서 장윤서입니다.
혹시 그녀가 왔을까? 고래 고래 불러봤지만 반짝 대머리 아저씨 자길 불렀냐고 되묻고 새겹 뱃살 접힌 아줌마 역행 목욕탕이 아니에요. 제발 때 좀 밀지 마세요. 그녀가 달아나요. 새까만 선글라스에 하늘색 물들인 머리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랑 브릿지. 이 여름 그녀 없으면 물 없는 사막이에요. 앵두 같은 그녀 입술.
내리는 꽃가루에 눈이 따끔해. 눈물이 고여도 꼭 참을래. 내 맘 한켠 비밀스런 오르골에 넣어두고서 영원히 되감을 순간이니까. 우리 둘의 마지막 페이지를 잘 부탁해. 어느 작별이 이보다 완벽할까. Love me all the till spring. 꽃이 날 goodbye. 이런 결말이 어울려. 안녕 꽃잎 같은 안녕. 우리 봄날의 클라이맥스 얼마나 기쁜 일이야. Love me all the till spring. 봄바람처럼. Love me all the till spring. 봄바람처럼. 기분이 바라건 노래 부르네. 입꼬리는 살짝 올린 채 어쩜 이렇게 하늘은 더 바람은 더 완벽한 건지. 오늘따라 내 모습 맘에 들어. 조만간 그날처럼 예쁘다고 말해줄래. 어느 이별이 이토록 달콤할까. Love resembles misty dream. 꽃이 날 goodbye. 이런 결말이 어울려. 안녕 꽃잎 같은 안녕. 우리 봄날의 클라이맥스 얼마나 기쁜 일이야. Love resembles misty dream. 뜬 구름처럼. Love resembles misty dream. 뜬 구름처럼. 너도 언제
너는 누구니 그렇게 지친 눈빛을 한 채 왜 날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쉬고 있는 거니? 누구보다도 오랜 시간을 함께했지만 나는 아직도
크고 박쥐처럼 생긴 귀에 툭 튀어나온 초록색 눈, 팔다리 부분에 구멍이 난 낡은 천을 걸친 도비는 해리포터 시리즈에 나오는 집요정으로 말포이 가문의 집요정입니다.
알아가고 싶어 다른 사람이 아닌 너를.
해리포터에게 도비의 첫인상은 그다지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해리포터가 프리빗가에서 호그와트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온갖 민폐짓을 하며 방해하는 모습으로 처음 등장하게 되는데요. 사실 도비에게는 볼드모트를 몰락시킨 해리가 영웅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당장 호그와트로 돌아가면 위험해질 것이라고 판단한 도비는 나름의 방법을 써서 해리를 방해한 것이죠. 해리에게 온 모든 편지를 가로채서 친구들에게 버림받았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고 해리에게 일부러 마법을 써서 공식 경고장을 받게 만드는가 하면 호그와트로 가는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 진입 통로를 막아 해리는 물론 애꿎은 론 위즐리까지 기차를 못타게 하기도 했습니다.
외면한 것 같아. 너를 알아가고 싶어 다른 사람이 아닌 너를 거울 속에 갇힌 채
심지어 지팡이를 타고 날면서 진행이 되는 퀴디치 경기에서는 해리만 공격하도록 만들기도 해 팔 하나가 전부 부러지는 중상을 입을 정도로 과연 해리를 위한 것이 맞는지 의심이 갈 정도였는데요. 오죽하면 해리가 화가 나서 도비에게 못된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해리를 호그와트로 가지 않게 하는 목적을 달성하지는 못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I will start to love you. I'm and I will love me now. 너를 알아가고 싶어 다른 사람이 아닌 너를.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은 줄어들고 하고픈 얘기들은 늘어나고 각자의 고민을 꺼내고 서 나이를 하나둘씩 세어가는 우리들은 나를 꺼내어보는 시간의 벽에 부딪혀 자나깨나 용기가 넘쳤던 우리 어두워 너무도 어두워 꺼내볼래 마음의 나침반을 yeah, yeah.
흔들리는 나침반이 답답해도 우리 함께라면 다 알지 못해도 다 알 수 있어요.
내 뜻대로 안 되는 하루하루 안개처럼 흐릿하지만 수많은 길이 내 앞에 있어. 세상이 반대로 돌아가더라도 우린 절대 길 잃지 않고 똑바로 걸어갈 거예요. 같이 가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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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똑같은 오전과 똑같은 노을 지는 하루가 예쁘지만 쳇바퀴를 도는 기분이 들어. 보기 좋은 청춘이란 이름을 알게 앞으로도 걸어가기 좋게 아무리 뭔들 못하라는 생각을 또 해보지만 그게 그렇게 쉽지 않았어. 어두워 너무도 어두워. 꺼내볼래 마음의 나침반을. Yeah, yeah. 흔들리는 나침반이 답답해도 우리 함께라면 다 알지 못해도 다 알 수 있어요. 내 뜻대로 안 되는 하루하루가 안개처럼 흐릿하지만 수많은 길이 내 앞에 있어.
잊으려고 애써왔던 것들, 잊고 살아왔던 말들, 소용없다 믿던 것들 너무 많은데. 그댄 그런
도비는 그저 해리를 지키고 싶었는데 오히려 해리에게 민폐가 될 상황들을 많이 만들어줬습니다. 하지만 의도만은 순수했기에 도비 댁 때문에 지독하게 고생했어도 결국에는 진실을 알게 된 해리는 도비에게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도비 같은 집요정들은 평생 주인만을 위해 헌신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집요정들에게도 해방의 방법이 있었는데요. 바로 주인에게 옷가지를 선물 받는 것입니다.
내가 알던 세상은 모든 게 어려웠는데 몰랐었던 모든 곳이
도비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해리는 꾀를 써서 도비를 해방해줍니다. 바로 해리가 루시우스 말포이에게 볼드모트의 일기장을 돌려줄 때 자신의 양말에 싸서 루시우스에게 쥐어주었는데요. 루시우스는 이에 화가 나 양말에서 일기장을 꺼낸 후 양말을 도비한테 내던졌는데요. 그걸 받은 도비는 비로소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아시는 유명한 멘트죠? 도비는 자유예요. 대사가 탄생한 겁니다.
얼마나 오래 같이 걷게 될까? 이런 것이 궁금해지면.
Is this thing on? Word.
So what we get drunk, so what we don't sleep. We're just having fun, we don't care who sees. So what we go out, that's how it's supposed to be.
Hey, let me get a lighter, please.
Living young and wild and free.
Keep that in there. Uh, uh, um. So what? I keep 'em rolled up, sagging my pants, not caring what I show. Keep it real if you don't know me, keep it player with my bros. It look clean, don't it? Washed it the other day, watch how you lean on it. Keep me some five oh one jeans on it, roll up bigger than King Kong's fingers and burn them things down to they stingers. You a class clown, and if I skip for the day, I'm with your chick smoking grade A.
You know what? It's like I'm seventeen again, peach fuzz on my face, looking on the case, trying to find a hella taste. Oh my God, I'm on the chase. Chevy, it's getting kinda heavy. Irrelevant, selling it, dipping away. Time keeps slipping away, zipping the safe, flipping for pay, tipping like I'm dripping in paint. Up front, folk, folk, like Khalifa, put the in the J.
So what we get drunk, so what we don't sleep.
Hey.
We're just having fun, we don't care who sees. So what we go out, that's how it's supposed to be. Living young and wild and free.
Uh, and I don't even care. Long as me and my team in here, it's gonna be some green in the air. Tell 'em, Mac.
Blowing everywhere we going, and now you knowin' when I step right up, get my lighter so I can light up.
That's how it should be done. Soon as you thinking you're down, find how to turn things around. Now things are looking up.
From the ground up, pound up this Taylor gang. So turn my sound up and mount up and do my thing.
Uh, now I'm chilling, fresh out of class, feeling like I'm on my own and I could probably own a building. Got my own car, no job, no children. Had a size project, me and Mac killed it.
T H C M A C D E V H D three. It's me, this is us. We gon' fuss and we gon' fight and we gon' roll and live our life.
So what we get drunk, so what we don't sleep. We're just having fun, we don't care who sees. So what we go out, that's how it's supposed to be. Living young and wild and free.
해 저문 어느 오후 집으로 향한 걸음 뒤에 서툴게 살아왔던 후회로 가득한 지난 날, 그리 좋진 않지만 그리 나쁜 것만도 아니었어. 석양도 없는 저녁, 내일 하루도 흐리겠지. 힘든 일도 있지. 드넓은 세상 살다 보면 음, 하지만 앞으로 나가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다. Bravo, bravo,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Bravo, bravo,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음, 내일은 더 낫겠지. 그런 작은 희망 하나로 사랑할 수 있다면 힘든 일 년도 버틸 거야. 우. 일어나 앞으로 나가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다. 음. Bravo, bravo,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살아온 너의 용기를 위해. Bravo, bravo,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고개 들어 하늘을 봐. 창공을 가르는 새들. 어느했던 선 로맨틱을
해방된 도비는 해리포터를 위하며 살다가 결국 그를 위해 희생을 했다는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했지만 그토록 위했던 해리를 구하고 죽었다는 점에서 정말 자유로운 꼬마 요정의 모습으로 마무리됩니다.
오더군. 이대로 이대로 더 길 잃어도 난 좋아. 너를
해방된 도비는 자유의 몸으로 새로운 삶을 찾으려 했지만 호그와트에서 새롭게 고용되어 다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해방의 순간은 눈부시지만 다시 돌아가야 할 현실이 있는 만큼 그 자유의 순간은 잠깐 찰나에 불과할 겁니다. 저희가 축제가 끝나고 난 후에 시험을 위해 공부해야 하는 것처럼요. 그래서 가끔은 이 찰나라는 순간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축제도 이제 시작이 되고 앞으로 삼 일 동안 진행되는 축제 또한 결국 이 찰나의 청춘으로 기억될 테니까요. 목이 빠지게 기다렸는데 막상 다가오니 벌써 섭섭한 듯 합니다.
그 무엇도 없다는 것을. 그래 난 두 눈으로 꼭 봐야
늘 얘기하는 것 같지만 시간이 유동적으로 속도를 정하는 것도 아닌데 야속하게도 제가 좋아하는 시간들은 가속도가 붙은 것 마냥 빨리 흘러가는 것 같아요. 그 순간들에는 여기서 여러분을 위해 방송을 했던 모든 순간들도 포함입니다. 매주 방송했던 삼십 분은 언제나 오 분 같은 삼십 분이었습니다. 그만큼 행복했다는 뜻이겠죠? 누구에게나 이런 순간들은 있을 겁니다. 그 순간들이 좋기만 했음 좋았겠지만 슬펐던 순간들도 슬픔이라는 감정으로 인해 가치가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그런 순간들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했었는데요. 아쉽게도 저희와 함께하는 방송은 오늘로 마무리될 테지만 해리포터에서 집을 지켜주던 도비처럼 여러분과 함께했던 추억을 소중하게 지켜줄 테니까요. 저희는 이제 큰 걱정하지 않고 그만 자유롭게 해방되려고 합니다. 도비는 이제 자유이니까요. 여러분, 제 찰나의 순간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 시간 지금까지 제작의 손승연, 기술의 김예지, 함께한 저는 장윤서였습니다.